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화장품 만들기, 화장품 원료, 그리고 화장품 제 출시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화장품 만들기 초보자분들이 화장품을 만들 때 어떻게 원리가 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드는 레시피의 기본적인 원리를 설명을 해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고 계시면 다음 다른 영상에서 제가 스킨 만드는 거, 미스트 만드는 거 관련 이런 것들 만드는 거에 대해 이해가 좀 빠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스킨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원료들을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이론적인 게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그 제가 다른 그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에 올렸던 것처럼 약간 좀 강의처럼 인강처럼 좀 보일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들어놓으시면은 화장품을 직접 만들지 않으시더라도 화장품을 선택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스킨 토너 만들기 슬라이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토너에는 보통 화장품 회사에서 만들 때 열 가지의, 열 가지 플러스 알파의 원료들이 들어갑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가 볼까요? 정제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습제, 오일, 가용화제, 기능성 원료, 피에이치 조절제, 금속이온 봉쇄제, 산화방지제, 방부제, 향료 해서 한 열 가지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천연 화장품을 만들거나 내지는 여러분들 집에서 손쉽게 만들어 쓰는 화장품 안에는 이 열 가지를 다 넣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꼭 필요한 원료들을 설명을 드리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정제수는요, 이 물이라고 보면 되는데, 우리 이제 우리 정수기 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수기에는 각종 미네랄이 들어있지만 미네랄조차 걸러낸, 그러니까 순수한 물을 뽑아내는 기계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나온 물을 이제 우리가 정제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거 대신에 우리 그 집에서 만드는 화장품 같은 경우는 화장품 원료를 이용해서 플로럴 워터라든지 추출물, 그리고 decoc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 녹차 같은 거를 우려낸 물을 decoction이라고 하고, 뭐 다른 말로 infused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두, 두 개 말은 잘 같이 혼용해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어디 여과를 했다는 뭐 비피다 발효 여과물, 뭐 이런 것들, 이런 물 타입 같은 것들을 정제수 대신에 활용을 하시면은, 우리가 그 뭐 S 어, 땡땡 이거 회사에서 나왔던 우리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라는 것도 제가 예전 영상에서 올렸었는데, 이것도 원래는 스킨 토너 타입이에요. 그런데 이 정제수 대신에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이라는 원료를 많이 넣고 하다 보니까 에센스 형태처럼, 그러니까 제형이 에센스가 아니라 에센스처럼 효능이 있다고 해서 트리트먼트 에센스라고 이름을 붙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정제수 대신에 이런 것들을 넣고, 사실 이 플로럴 워터나 추출물 안에 정제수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제수 함량에 따라서 우리가 그 화장품의 그 전성분을 보면은 뒤에 추출물이 많은지 정제수가 많은지 이렇게 순서대로 표현이 될 때 정제수가 맨 앞에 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보습제라고 되어 있는데, 보습제는 흔히 이제 글리세린이라든지, 여러분들 여기 제가 적어 놓지는 않았는데 히아루론산, 그리고 무슨 무슨 디올, 프로판디올, 뭐 부틸렌 글리콜 뭐 이런 것들, 콜라겐이나 트레할로스. 이 트레할로스는 하얀색 가루를 말하는데요. 우리 육포 같은 거 만들 때 들어가는 이 식품 첨가물에도 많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 솔비톨, 요것도 단맛이 나는 어, 결정체라서 음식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에리스리톨, 얘도 음식에도 많이 들어가요. 이 세 개는 다 결정체로 보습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스킨에 왜 오일이 들어갈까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가 스킨을 사용을 해보면 이 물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피부가 오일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 피부는 기름이에요. 그러니까 물만 넣는다고 해서 물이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오일을 소량으로 집어넣게 되면은 이 물이 오일과 섞여서 잘 흡수되고 잘 피부에 부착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이 오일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오일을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천연 오일을 쓰느냐, 미네랄 오일, 우리 그 석유계 오일 같은 것들을 실리콘 오일을 쓰느냐에 따라서 사용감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천연 오일은 좀 칙칙한 느낌, 좀 이렇게 찐득찐득한 느낌이 들고, 미네랄이나 실리콘 오일은 실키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미네랄과 실리콘 오일을 일반 화장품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피부에 그렇게 효과가 없기 때문에 요즘에는 천연 오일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식물성 오일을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오일 중에 뭐 호호바 오일이라든지 타마누 오일, 아르간 오일, 로즈힙 오일 이런 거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그 피부를 아주 사랑하는, 피부를 아주 관리를 열심히 하시고 철저히 하시는 분들은 이 오일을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제가 설명하는 이 원료들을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 스킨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가용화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 가용화제라는 거는 우리가 물 속에 오일이 소량 들어있어요. 이 오일을 녹여주는 작용을 하는 거를 우리가 가용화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유화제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우리 한번 이런 적이 있었죠. 태안반도에 기름 유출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유화제를 넣어가지고 뭐 방제 작업을 한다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건데, 그 당시에 사실 유화제라기보다는 가용화제를 좀 섞어가지고 물에 일부 녹이고 일부 위에 거를 걸러 가지고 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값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물과 기름의 밸런스라고 해서 얼만큼 친한가라는 것을 값으로, 숫자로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일에서 이십까지 정도 나타내는데, 일에 가까우면 오일에 가까운 거, 이십에 가까우면 어, 물에 가까운 걸 얘기를 하는데요. 이 가용화제들은 십에서 한 이십 사이에 있는 것들을 가용화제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티더블유 팔십, 우리 그냥 일반 solubilizer라고 불리는 것들, 이 천연 화장품 업계에서는 티더블유 팔십을 solubilizer라고 이름을 부르고요. POLDOC이라고 polyglyceryl four caprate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어, 취급을 하고 있어서 여기 적어놨고요. Olive liquid, 올리브음 천이라는 원료가 있는데 얘도 어, 가용화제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추출물을 이용해서 스킨 만들 때 보통 olive liquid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에이치엘비 값이 좀 낮아가지고 기름도 좀 잘 녹이고 물, 물에도 어, 좀 잘 녹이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런 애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능성 원료에 보시면 무슨 무슨 추출물, 그리고 우리 기능성 원료들 어떤 것들이 있었죠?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뭐 세라마이드, 포르피린, 콜라겐, 엘라스틴, 이데베논, 뭐 이 외에도 제가 여러 가지 등등등등 많이 얘기를 드렸죠. 뭐 기능성 화장품의 원료들은 미백 화장품, 뭐 피부 그 재생 주름 예방 화장품, 자외선 차단 화장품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어, 기능을 나타내는 원료들을 이게 기능성 원료라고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에이치 조절제는 우리가 보통 어, 특이하게 뭐 산이나 염기를 나타내는 걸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화장품 원료들은 육에서 칠 사이예요. 피에이치 조절을 굳이 하지 않아도 일단 기본적인 여러분들 피부에는 자극 없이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피에이치를 꼭 맞춰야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산을 이용해서 피에이치를 낮게 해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sodium hydroxide, 가성 소다나 가성가리, triethanolamine, 제가 요, 좀 틀렸네요. triethanolamine, 엘아르기닌이라는 원료를 써서 염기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속이온 봉쇄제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chelating제라고 하는데, 수용액 속에는 여러 가지 이렇게 원료들이 만나다 보면 금속 이온들이 침, 이렇게 만나가지고 침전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를 방지해주는 게 이 금속 이온 봉쇄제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물, 물이랑 샴푸랑 물이랑 만났는데 뭐 센 물을 만난 거예요. 뭐 산에서 나는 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응고가 돼가지고 이렇게 잘 안 씻긴다든지 이런 것들을 없애주는 게 이 금속 이온 봉쇄제라서 스킨 토너에도 어, 간혹 많이 들어가는 걸 봤는데, 요즘에 들어서는 이 chelate제를 스킨 토너에 따로 많이는 안 넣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굳이 얘는 굳이 안 넣으셔도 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산화방지제, 산소와 접촉했을 때 방지해주는 역할. 우리 천연 화장품 만드실 때는 아마 자몽씨 추출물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고, 토코페롤이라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에이치티나 비에이치에이는 보통 이제 시중에서 판매하는 화장품에 들어가는 산화방지 역할인데, 이제 비에이치티 같은 경우는 butyl hydroxy toluene이라고 하고요.
비에이치에이는 butyl hydroxy anisole이라는 그런 원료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여기서 사용하는 거는 이제 자몽씨 추출물이나 토코페롤. 토코페롤은 지용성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오일 관련해 가지고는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얘도 천연 토코페롤 같은 경우도 얘 자체가 이렇게 불완전하기 때문에 보통 tocopheryl acetate라고 해서 요 토코페롤의 유도체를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방부제가 있는데요. 방부제는 하루나 이틀 정도 아니면 일주일까지 사용하실 거면 굳이 방부제 넣지 마시고, 그 이후 한 삼 개월 정도까지 사용하실 거면은 나프리 넣으세요 라고 제가 아마 얘기를 많이 드렸을 건데요. 요즘에는 이 일, 이 헥산디올이나 펜틸렌 글라이콜이라는 원료들을 넣어가지고 보습도 같이 하고 그 세균도 이렇게 활성화를 저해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천연 화장품 만들 때 이런 원료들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어, 뭐 할미꽃 추출물, 우스니아 추출물 이렇게 해서 식물 추출물의 일종이고요. 얘는 어, 이 알코올 성분의 일종이라서 이 보습과 살균 역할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료는 이 원료들의 기본적인 원료들의 향에 따라서 얘를 첨가하거나 첨가하지 않거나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향료 중에서 특히 에센셜 오일 중에서는 피부에 어떤 좋은 작용을 하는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다면 넣어주시면 되고요. 굳이 내가 여기 정제수 대신에 플로럴 워터라는 로즈 워터라는 걸 썼다, 내지는 뭐 neroli water를 썼다, 뭐 로즈마리 워터를 썼다, 이렇게 향이 있는 워터를 썼을 경우에는 굳이 향료를 넣지 않으셔도 약간의 기본적인 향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제가 예전에 스킨에 만드는 영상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대신에 이거 넣으면 안 돼요, 저거 대신에 이거 넣으면 안 돼요, 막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함량을 이해를 하시면은 계량에 따라서 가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가격이 되게 싸다면 여기에 정제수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플로럴 워터랑 정제수의 가격이 거의, 어, 오십 배 이상 차이 나거든요. 가격이 좀 저렴한데 불구하고 플로럴 워터나 추출물들이 전 성분에서 이게 앞쪽에 위치하게 되면은 착한 가격의, 어, 화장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습제는 일, 이 퍼센트 정도 넣는데 저는 십 퍼센트까지도 넣기도 해요. 이 제형에 따라서. 그래서 뭐 얘가 이제 많이 들어가면 얘를 좀 줄여주시면 되고요. 오일은 영 점 오에서 이 정도, 영 점 오는 지성 피부, 뭐 이 정도 같으면 음, 건성 피부, 그리고 지난번 그 휴먼 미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많이 넣었었어요. 그때는 오일 미스트 정도의 개념이었기 때문에 얘를 좀 더 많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가용화제는 오일의 양에 따라서 뭐 이 정도 동량 넣어주셔도 되고, 어떤 데는 두 배 정도 넣기도 하는데, 어, 저는 두 배까지는 안 되더라도 얘가 이제 많이 들어가면 물론 좀 이렇게 많이 용해가 되기는 하지만 기름이 우리가 뭐 용해되는 게 별 의미는 없잖아요. 우리가 어떤 물, 제품을 출시를 하거나 누구한테 판매를 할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흔들었을 때 용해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가용화제는 좀 적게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자, 기능성 원료 같은 경우도 정제수의 함량이 작아지면 기능성, 이 기능성 원료의 함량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어, 나는 갈락토미세스를 좀 많이 넣겠다. 그러면 정제수의 함량이 확 작아지겠죠. 이거 말고 뭐 플로럴 워터를 넣는다든지. 그래서 아예 정제수를 배제하고 이런 원료들만 사용을 하시면은 뭐 스킨뿐만이 아니라 정말 세럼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피에이치 조절제는 여러분들이 내가 피에이치 무조건 삼 점 오를 맞춰야 돼, 뭐 오 점 오를 맞춰야 돼, 이거 아니면은 굳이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뭐 특히 뭐 제가 화장품 만들 때 이거는 이만큼 넣으세요, 뭐 코딱지만큼 넣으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면 그때 이거는 미량 첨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속이온 봉쇄제도 굳이 넣지 않으셔도 되고요. 산화방지제는 제가 어, 필요할 때 넣는데 요즘 방부제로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지용성으로 되어 있는 품들, 뭐 클렌징 오일이라든지 facial oil, 이런 오일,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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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같은 경우는 토코페롤을 제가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 토코페롤은 오일 대신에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방부제는 저는 보통 나프리를 기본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좀 더 오래 두겠다 그러면 헥산디올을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또 펜틸렌 글라이콜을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헥산디올은 이 퍼센트 정도까지 사용하시고 나프리와 헥산디올은 이 퍼센트, 그리고 펜틸렌 글라이콜 같은 경우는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향료 같은 경우는요, 저는 에센셜 오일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뭐 베개 한두 방울 정도면 한 방울이니까 영 점 일 정도 안 되는 그런, 어, 용량이라서 이렇게 향기를 살짝 낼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브로콜리 스킨 만들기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요. 여기에 지금 이제 레시피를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로즈 워터와 브로콜리 추출물은 기본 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정제수에 해당하는 건데 저희가 워터를 썼고 추출물을 썼어요. 이 추출물을 쓴 거는 약간 기능성 원료도 어, 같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일 번과 오 번을 합해서 일 번, 이 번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호호바 오일도 지금 보시면 오일, 그죠? 여기 들어가 있죠? 호호바 오일.
그리고 올리브 liquid가 가용화제예요. 그죠? 보이세요? 자, 그리고 히아루론산 저분자, 얘를 제가 보습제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방부제 해서 나프리, 그리고 향기는 옵션에서 제가 저는 향기를 쓰진 않았지만 있으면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여섯 가지 정도 들어갔고요. 한 가지 더 넣자면 향기까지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함량도 여기 보시면 이게 두 개 합해서 구십, 그죠? 여기 삼 됐죠? 그러면 여기에 십, 여기에 이, 그러면 한 백오 정도가 됐네요. 보통 백에 딱 백을 맞추기도 하고요. 뭐 백에서 백오 정도 하시면 되고, 어, 나는 굳이 꼭 백을 맞춰야 되겠다 그러면 얘를 지금 오가 더 초과를 했으니까 팔십오로 만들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딱 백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스킨 토너 만들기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내가 어떤 오일을 선택을 할지, 그리고 어떤 가용화제를 선택할지, 어떤 보습제를 선택할지, 어떤 기능성 원료를 선택할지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게 어, 레시피를 이렇게 짜시면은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댓글에 어, 질문을 올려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원료도 같이 기재를 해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좀 더 변형을 해드릴 수 있고, 뭐 필요한 원료가 있다고 하면 제가 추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다시 정리를 하면 스킨에는 물, 보습제, 오일, 가용화제, 기능성 첨가제, 방부제 등이 들어가고요. 나머지 뭐 기타적으로 여러 가지 뭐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일단 기본은 여섯 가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정말 도움이 됐다면 지금 당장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왕이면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자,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저는 다음 시간 에센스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